안녕하세요. 자유이튜브입니다. 오늘은 금요 리포트, 반도체만큼 중요하다던 요 녀석 충분히 쉬었나? 뭐야 뭐야 이제 달리기 시작한 거야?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최근 한국 주식시장에 훈훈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요즘에는 뭘 사도 오르는 그런 시장처럼 보이는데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지금 어떤 업종, 어떤 종목에 주목을 하면 수익률을 조금 더 높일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 봐야겠는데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의 팁이 될 수도 있는 리포트 한번 뽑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어떤 리포트 준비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 리포트 세 번째입니다. 자, 지난 일주일 월요일에서 목요일 동안 발행된 증권사 리포트 중에서 주목할 만한 리포트 몇 개 선정해서 보겠습니다. 종목 추천 리포트 아니고 시장 업황 흐름 위주로 선정을 했고요. 이것을 참고해서 투자 전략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되기 바랍니다. 자, 이번 주에는 어떤 리포트를 뽑아봤냐? 사실 이번 주에 많은 리포트들이 나왔고 좋은 리포트들 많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 어떤 걸 할지 고민을 했었는데요. 자, 최종적으로 이 세 개를 뽑아봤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유진투자증권에서 십일월 수출 가을 들어서 회복 기조 지속이라는 리포트 하나 있었고요. 그리고 십일월 이십오일 날 신한금융투자에서 나온 다음 순서는 IT부품, 그리고 십일월 이십오일 날 하나금융투자에서 나온 전기전자, MLCC, 삼성 전기 주가만 소외라는 제목의 리포트 한번 뽑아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내용이 담겨 있고 우리가 시장의 어떤 모습을 읽으면 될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판이 돌아가는 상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수출 회복 기조가 지속되고 있다. 매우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증시 주식시장은 경제 상황을 선반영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때 우리나라 수출 회복 기조가 지속되고 있고 내년 수출도 긍정적인 전망이 따르고 있다는 점, 투자를 하는 입장에 있어서 매우 좋은 현상입니다. 자, 코로나십구 혼란 속에 우리나라 수출 경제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수출 덕에 우리나라 성장률 전 세계적으로 높은 편에 속하고 있고요. 특히 아이티 분야 수출의 경우 반도체 등 증가폭이 확대되고 자동차 같은 비아이티 수출도 함께 늘어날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고 현재도 많이 늘어난 걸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십일월 수출 이십 일간 통계에 나왔었는데요. 수출 십일 점 일 퍼센트 증가하면서 통신기기와 반도체가 강세를 띄었다는 점 우리가 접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무선 통신기기가 삼십육 점 이 퍼센트, 그리고 반도체 이십일 점 구 퍼센트, 자동차 십일 점 구 퍼센트 등이 증가를 하면서 수출을 견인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 이 분야에 속해 있는 기업들의 주가 강한 면모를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자, 그렇다면은 리포트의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수출에 관한 리포트였습니다. 유진투자증권에서 나온 내용인데요.
자, 신문 기사에서 확인할 수 있던 내용을 정리했고 앞으로의 전망을 제시해줬다는 점에서 제가 한번 뽑아봤습니다. 일단 수출 회복이라는 점, 우리가 주목해야 할 사항이라는 점에서 제가 이것을 한번 픽해봤는데요. 자, 이천이십일 년 국내외 전망에 따르면은 이천이십일 년 수출은 전년 동기비 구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오천오백칠십팔억 달러, 그리고 수입은 구 점 육 퍼센트 증가한 오천백사십일억 달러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 세계 교역 확대가 될 경우 우리나라 수출 예상보다 더 잘 될 가능성이 있다. 이 점 눈여겨볼 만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수출이 경제에 큰 영향을 차지하는 국가로서 세계 경제의 흐름에 따라서 굉장히 민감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탄력성이 크다는 건데요. 자, 내년에는 백신이 나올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고, 자, 내년 하반기 이후에는 백신이 보급되면서 경제 정상화 기대감이 한껏 차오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수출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어쨌든 지금까지 보면은 수출 지금 증가율 상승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과거 이천십육 년에서 이십칠 년 사이 코스피 주가가 이천이백에서 이천육백까지 오를 때도 이렇게 수출이 증가하는 모습이었는데, 지금도 이렇게 바닥권에서 수출이 상승하고 있고 이미 주가는 이천육백 넘어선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체질적으로 구조적으로 과거와는 다른 시장이 펼쳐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도 주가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지점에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신한금융투자에서 나온 휴대폰 아이티 부품 업종에 관한 리포트입니다. 다음 순서는 아이티 부품이다. 자, 이천십구 년 코로나십구 이후에 반등장에서 소외되었던 업종 중에 하나가 바로 아이티 부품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천이십일 년을 한번 기대해 볼 만하다, 이런 이야기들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천이십일 년 아이티 세트 수요가 개선될 것이다. 그리고 기술 변화 부품군이 유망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저효과로 인해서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까지는 견조한 성장세를 이어갈 것이고, 특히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이제 본격적으로 애플에서 파이브지 스마트폰이 출시가 되면서 파이브지 스마트폰 시장과 함께 파이브지 인프라 역시 본격적으로 확충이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티 부품 쪽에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파이브지 관련 부품 말고도 또 디디알 파이브로 인해서 반도체 소재 부품 등이 업그레이드됨에 따라서 더 수요가 있을 것이고, 폴더블 기기의 본격적인 시장 개화 시점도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가 될 수 있을 것이고, 쓰리디 부품도 유망하다라면서 지금 아이티 부품 쪽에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 이런 이야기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중요한 점은 최근에 메모리 반도체 주문량 회복으로 인해서 반도체 생산업체와 장비업체들의 주가가 큰 폭으로 올랐는데, 과거 역사적으로 봤을 때 아이티 부품이 이렇게 반도체 장비 업체들의 주가 흐름을 후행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는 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특히 막연하게 반도체가 올랐으니까 아이티 부품도 오를 거다, 이런 막연한 기대감보다는 지금 현재 상황 자체가 아이티 세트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는 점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한금융투자에서는 몇 개 종목을 최선호주로 뽑긴 했는데 가장 선호하는 종목으로 바로 삼성전기입니다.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MLCC 분야에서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차트가 있는데 앞서 이야기했듯이 자, 반도체 장비주의 아이티 부품주가 후행하는 경향을 보인다. 그래서 아이티 부품주 합산 시가총액 추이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아이티 반도체 장비주 리스트 여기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아이티 부품주 리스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물론 이것 외에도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지만 일단 여기서는 이렇게 선택을 해서 시가총액 변화를 나타낸 겁니다. 어떤 종목이 있는지는 제가 일일이 읽어드릴 수 없으니까 여기 밑에 참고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현재 부분 반도체 장비주가 가파른 상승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렇지만 아직도 아이티 부품주 여기 보시면은 상승을 아직 하지 않고 박스권에 갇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서 개별 종목 중에서 지금 튀어오르는 종목들이 몇 개가 있긴 한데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이티 부품주도 반도체 장비주를 따라갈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과거의 어떤 흐름을 봤을 때 반도체 장비주가 조금 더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 아이티 부품주들이 따라갔고 시장 환경적으로 아이티 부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환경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신한금융투자에서는 아이티 중소형주 이천이십일 년 valuation까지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예상 피이알을 기준으로 피이알가 낮은 몇 개 종목을 이렇게 top pick으로 꼽고 있다는 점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 외에도 여러 종목들이 지금 리스트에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신한금융투자의 리포트를 참고해서 투자하실 분들은 종목 선정에 참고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하나금융투자의 엠엘씨씨에 관한 리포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MLCC 삼성전기 주가만 소외되고 있다. 자, 그러면서 좀 전에 살펴봤던 신한금융투자 리포트에서 대형주 중에서 최선호주로 삼성전기를 꼽고 있었는데, 자, MLCC 분야에서 삼성전기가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점 주목할 만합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자, 엠엘씨씨는 사실상 우리나라와 일본이 시장을 뭐 장악하고 있다 이렇게 봐도 무방한데요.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삼성전기 주가만 소외되고 있다. 다시 말해서 일본 MLCC 관련 업체들은 지금 신고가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내용을 좀 더 살펴보면요. 자, 여기에 보면은 한국 수출 중량 이천십팔 년 팔월에서 시월 사이 물량을 뛰어넘었다는 겁니다. 주가가 최고가를 기록할 때 수준을 뛰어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천이십 년 삼 분기는 코로나십구 충격 이후에 스마트폰을 필두로 한 대부분의 아이티 제품 수요가 증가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MLCC 수요가 정상화되는 과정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자동차에서의 MLCC 수요도 증가하고 있다는 점 주목하고 있는데, 일본 업체인 무라타와 티디케이에서 실적 발표할 때 자동차향 MLCC 물량이 빠른 속도로 회복 중이라는 코멘트가 있었다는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한국의 경우에는 모바일 MLCC 수요량이 증가할 걸로 기대가 되고 있고, 그리고 특히 파이브지 스마트폰 확산으로 대당 MLCC 탑재량이 증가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해서 사물 인터넷이 확산되면서 여기에도 MLCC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는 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MLCC 업황이 호조를 이루면서 지금 일본 기업들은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는데 삼성전기 주가는 기존 최고가인 십육만 육천 원을 하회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기존 최고가를 넘어서서 신고가를 쓸 여력이 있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 근거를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일본 업체들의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고 업황이 지금 개선되고 있고 아이티 제품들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는 점, MLCC 수요의 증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보면은 MLCC 수출 금액이 점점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앞서 살펴봤듯이 삼성전기 주가가 최고점을 찍었을 때, 자, 이때도 MLCC 수출량이 이렇게 많이 늘어났었는데 수출 금액이 이렇게 크게 증가했었는데 지금 이미 그 수준에 육박을 했고 그것을 넘어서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자, 이런 것과 관련해서 일본 기업들은 이미 신고가 행진을 이어가고 있고 삼성전기는 아직 신고가 행진을 이어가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유진투자증권 리포트에서 봤듯이 앞으로도 수출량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엠엘씨씨에 대한 수요도 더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우리가 또 연결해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일본 기업과 삼성전기 주가 추이인데요. 자, 일본 기업들의 주가가 이렇게 천장을 뚫고 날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삼성전기 아직도 전고점을 넘지 못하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기도 자, 일본 기업들처럼 신고가를 경신해서 날아갈 가능성이 높다. 삼성전기는 이제 막 코로나 직전 고점을 뚫을랑 말랑 하면서 지금 전고점 터치를 하고 있는데 이것을 넘어서고 나면은 이제 사상 최고가를 넘어서서 하늘을 뚫고 날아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만드는 대목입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마지막으로 차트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 분기까지 코로나 이후 반등장에서 사실 반도체와 아이티 부품은 오르지 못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악몽과도 같은 이천십구 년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렇지만 십일월 들어서 다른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이천이십 년부터는 수요가 증가할 것이고 반도체의 경우에도 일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업황 개선이 진행될 것이다. 자, 그러면서 아이티 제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고 MLCC, 아이티 부품주들도 본격적으로 지금 물이 들어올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막 삼성전자 최고가 행진을 이어가고 있고 삼성전기도 삼성전자를 따라서 이렇게 가고 있는 모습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파란 선이 삼성전자고 빨간 선이 삼성전기인데, 자, 지금 주가 추이 팔월부터 현재까지 주가 추이를 보면은 삼성전자가 이렇게 튀어오르고 다 뒤따라서 삼성전기가 이렇게 오르는 모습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밑에는 여러 가지 부품주들 제가 한번 모아봤습니다. 자, 여러 부품주들 앞서 살펴봤던 리포트에 나와 있던 종목도 있고요. 아닌 종목도 있는데요. 지금 보면은 대부분의 부품주들은 아직까지 이렇게 기어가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일부 부품주들, 자, 뒤늦게 삼성전기와 삼성전자 주가를 따라가려는 모습, 뒤늦게 급등을 하면서 삼성전기와 간격을 줄이려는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아이티 부품주들이 아직까지 밑에 머물러 있다는 점. 그렇지만 또 이렇게 삼성전기의 주가를 따라갈 가능성이 높다. 업황 개선에 따라서 삼성전기의 주가 흐름을 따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봤을 때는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는 걸로 파악이 됩니다. 자, 벌써부터 지금 미리 튀어오르는 것들이 몇 개 있고 아직도 튀어오르지 못한 것들이 있는데, 튀어오른 것에 베팅을 할지, 튀어오르지 않은 것에 베팅을 할지, 아니면 대형주에 베팅을 할지, 그것은 각자 판단의 몫입니다. 물론 베팅을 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겠죠. 결론입니다. 명심하십시오. 주가를 끌어올리는 것은 실적입니다. 꾸준히 성장하는 기업, 실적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기업의 주가는 오릅니다. 이천이십 년 사 분기부터 본격적인 기저효과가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 좀 더 주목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업황이 회복 중이거나 회복이 기대되는 곳에 관심을 가져본다면은 조금 더 수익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제가 자주 하는 말입니다. 과연 무엇이 우리의 미래일까? 우리의 삶이 어떻게 바뀔 것인가? 우리는 항상 이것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의 삶이 변하는 방향 속에 있는 기업이 무엇일까? 눈에 보이는 기업도 있고 그렇지 않은 기업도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앞으로 성장할 만한 기업이 무엇이고 코로나십구가 아니었으면 각광받았을 만한 기업이 무엇이었을까? 자, 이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코로나십구가 아니었으면 주구장창 상승하고 성장할 수가 있었을 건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잠시 주춤하고 있는 기업, 오히려 그런 기업들의 좋은 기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어떻게든 수익을 내는 것 항상 옳습니다. 지금은 수익을 내고 쌓아가고 그리고 더 크게 자산을 늘려갈 때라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지금 신고가라고 해서 이제 많이 올랐으니까 떨어지겠지, 이게 아니라 이제부터 본 게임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부를 쌓아 나가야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